안녕하세요, 이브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 뿜는 청룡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색 260 풍선 2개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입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룡 팔찌의 청룡이 이제 뿔의 길이를 맞추셔야 되는데 딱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크기를 이제 자기가 원하는 뿔의 길이, 저는 이렇게 손가락 5개, 2개, 총 7개 정도 잡아주시고 핀치를 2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꼬집어 보기 하나, 다시 한번 바람을 공기를 밀어주시면서 꼬집어 보기. 자, 맞은편 풍선도 똑같이 같은 크기의 방울을 만들어서 핀치를 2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울 하나 만들어서 함께 잡아주시고 당겨서 핀치 트위스트. 똑같이 바람 밀어주시고 핀치. 이제 핀치에 있는 풍선을 이제 반대편 핀치에다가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기를 먼저 살짝 밀어주신 상태에서 손가락 5개 정도, 약 5개 정도입니다. 맞춰서 돌려주시고 맞은편에 있는 풍선을 똑같은 크기로 반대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공기를 밀어주신 상태에서 이동. 공기를 또 똑같이 밀어주시고 똑같이 손가락 5개만큼 해서 함께 잡아주신 상태에서 같은 크기 돌려주세요. 또 같은 크기로 이동하겠습니다. 같은 크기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합니다. 쭉 밀어주시고 이동, 똑같이 같은 크기를 잡아서 이동. 자, 이걸 이게 같이 이동하실 때도 이제 같은 크기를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같은 크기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자, 맞은편도 똑같이 공기를 밀어주신 상태에서 같은 크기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함께 잡아주세요. 함께 잡아서 돌려주시고, 풍선 하나를 핀치 트위스트 하겠습니다. 풍선 한 개를 핀치 트위스트. 다음은 똑같이 손가락 5개 크기만큼 해서 잡아서 돌려주세요. 다음은 핀치를 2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 상태에서 풍선 하나를 터뜨려 주십니다. 못 쓸 것 같은 거, 자, 제일 빵빵한 거 터뜨리겠습니다. 먼저 한 개 터뜨려 주시고, 자, 똑같은 인형풍선 하나를 불어주세요. 핀치 부분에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핀치를 약간 요 이제 방울, 이 방울 사이에다가 같이 내려갑니다. 집어서 내려와 주시면서 모양을 살짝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청룡코 느낌 나게 잡아주시고 주시면서 자, 핀치 부분에 이동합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이 부분이에요. 이. 그러면은 다시 방울 하나 만들고 바람을 또 다시 밀어주신 상태에서 보리고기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다시 똑같은 크기만큼 묻어서 만들어서 연결을 합니다. 만들다 보면 이제 한쪽이 이제 풀리죠? 다시 이거 묶어 돌려주시고 여기 이거 자, 이거 일부러 안 터뜨렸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지금 터뜨려 주신 상태에서 처음으로 끌고 와서 이 보리고기를 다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형태가 나왔습니다. 얼굴을 좀 더 크게 해도 됐었는데 뭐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에도 핀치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끊어주시고 이렇게 나오죠. 이런 느낌. 자, 이제 요 사이에 이렇게 자, 아까 만들어 놓은 핀치를 해서 만들어 놓은 방울입니다. 두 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개를 집어넣고 반대편으로 해주시고, 자, 청룡의 눈이 되는 거죠. 좀 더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보시면 이제 코 부분에 이렇게 걸어주시고, 눈 부분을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을 살리는 거죠. 디테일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거 만드는 방법은 알다시피 풍선 하나로 만든 겁니다. 하나로 두 개가 만들어지는데 공기를 반을 먼저 잘라주시고, 이제 한쪽은 이제 막혀져 있으니까 이제 끝에 부분 한번 묶어주고, 바람 불어주신 상태에서 탱탱하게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또 한번 다시 묶어주시면은 이렇게 공기가 들어있는 풍선이 완성됩니다. 자, 다시 이것도 코 부분에 먼저 걸어줘서 좀 더 눈 주위를 감아주시면은 좀 디테일이 좀 살아난다고 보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빨간색 260 풍선과 노란색 260 풍선 두 개의 풍선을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제 불이 뿜어 나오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자, 색상은 노란색을 하셔도 되고 주황색을 하셔도 됩니다. 하얀색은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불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꽈배기를 하시면 됩니다. 꽈배기 잡아서 꽈배기. 이제 길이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크기만큼 맞춰주신 상태에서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연출하셔야 됩니다. 좀 커지게 불꽃이 나오게 하려면은 고리고기에서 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가볍게 핀치 트위스트를 3개 만듭니다. 하나, 둘, 셋. 3개 만들고 아니에요. 저는 나머지 2개는 이제 터트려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행사를 하다 보면은 이제 풍선이 이제 터지거나 이런 거 있죠. 좀 못 쓰는 풍선 두 개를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풍선 두 개를 먼저 공기만 살짝 넣어주시고 묶어주세요. 요건 이제 준비물에서 뺐는데 이제 만드는 과정이랑 좀 별개이기 때문에 팔에 고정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공기 넣어주시고 묶어주시고, 용 귀 부분 하나 연결시켜 주시고, 다음 한 개는 이제 용 이제 앞쪽에 연결해 주신 상태에서 내 팔목에 맞게 사이즈를 맞춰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팔에 맞게 사이즈 맞춰주시고, 이것도 사이즈에 맞게 해주시면은 자, 용팔찌가 완성됩니다. 불 뿜는 용, 올해가 청룡해죠. 불 뿜는 청룡머리 팔찌를 완성하였습니다.